요한 웨슬리의 가르침을 받았던 윌리엄 부스가 교회 재산을 빈민들한테 다 나눠줘요. 그러면서 그 당시 공산주의 운동을 꺾어버려요. 영국에 있었던 공산주의 운동이 있었는데 기독교인들이 헌금을 가난한 빈민한테 다 줘버리니까 공산혁명에서 사람 때려 죽이자 하는 운동이 힘을 잃어버려요. 윌리엄 부스가 실제 실천을 했거든요. 산업혁명 시대에 영국이 쉽게 말해 피해혁명이 없는 거예요. 프랑스는 피해혁명이 있잖아. 근데 영국은 기독교회가 부흥을 이루고 회개를 했기 때문에 헌금을 빈자들한테 줘버렸어요, 목사님들이. 그래서 저희 교회도 약간 윌리엄 부스처럼 하는 거예요, 지금. 교인이 적을 때는 이제 목사가 다 나눠드리고 그랬긴 했는데 지금 교인이 많아지시니까 모든 집안에서 가난한 교회나 가난한 고아나 이런 분들이 있으면 나눠주는 거예요. 영국은 전 세계 최고 일 등 국가가 될 자격이 기독교인들이 있었던 시대가 있었다.